이렇게 좀 열 좀 맞춰주시겠어요? 네. 차렷! 존경하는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 나만 절. 조진웅입니다. 예. 영화 보셔야죠? 예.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잘 오셨어요. 저 이 영화 봤거든요. 아니, 나쁘지 않아요. 예. 뭐 이거 한 두어 번 봐도 괜찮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고 나시면 저와 같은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제 또래들은 분명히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 소주 한 잔 마시고 싶다. 제 영화 보고 나가시면 딱 한 잔 하기 좋잖아요. 예. 사줄 거야? 아무튼 여기 계신 분들 포함해서 많은 스태프들과 함께 한번 고군분투 해봤는데 지금 너무 뭐랄까 응원해 주시는 열기가 뜨거워서요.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벌써 100만이 넘었대요. 아, 여기는 류준열 팬이구나. <laughs> 네, 대한민국 영화를 제작해서 상영되어지는 모든 영화를 저는 참 존경합니다. 그 과정이 너무나 소중하니까요. 그 결과는 다 여러분들에게 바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귀한 걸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농아 동생을 연기한 배우 이주영입니다. 네. 혹시 라이브 보셨어요? <laughs> 저는 라이브에서 송혜리를 연기했는데요. 여기서는 또 완전히 다른 농아 동생 역할로 나와요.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가 작년에 굉장히 더울 때부터 그늘도 없는 염전에서 액션씬도 많았고 총격씬도 있었고 힘들게 또 많은 분들에게 재미있게 영화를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한마음으로 달려왔어요. 저희가 영화를 사랑하는 만큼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날씨도 좋고 주말인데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독전에서 농아 오빠 역을 맡은 김동영이라고 합니다. 네, 주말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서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정말 정말로 열심히 찍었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세요. 예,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전을 연출한 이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연기 보는 맛으로 아마 2시간을 보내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봐주시고 영화 다 보신 다음에 배우들의 호연, 열연 많이 칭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전에서 서영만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 진짜 황금 같은 시간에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객석이 꽉 찬 걸 보니까 너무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정말. 네? 어떻게 내가 <laughs> 작년에 발매했던 음원 어떻게 필터님이 작사 작곡하신 어떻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독전은 봐보세요. <laughs> 어떻게 많이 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령 역을 맡은 진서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신나고 즐겁게 찍었어요. 영화 보시면 좀 되게 미친 애로 나오긴 하는데 네, 정상이고요. <laughs> 저희 영화 오늘 100만 넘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 선물 사인 포스터 드릴게요. 추첨해가지고 드리겠습니다.
배우의 사인이 있어요. 예, 그래서 혹시 이건 이 포스터에는 제 사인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사인한 이 포스터를요 참 좋아해요. 예, 갖고 싶은 분한테 드리고 싶은데 <laughs> 저는 드리기가 참 어려워서 이 극장에서 본인의 집이 가장 먼 데가 부산이래요. 목표 비슷하네요. 어? 저 죄송한데 말레이시아 나왔어요.
말레이시아보다 먼 분 없죠? 어디라고요? 아, 거짓말하지 마. 말레이시아. 오케이, 제가 드릴게요. 나오세요.
저는 여기 맨 앞줄에 조진웅 선배님 팬분이 계신데 아이패드 아까 계속 영상이 떠서 너무 인상 깊어서 드렸어요.
저는 추첨한 대로 드릴게요. B열의 3번. B열의 3번.
저는 그 궁금한 게 저 분은 그 제가 쓰던 폰 케이스를 쓰고 있어서 참 제 팬인 것 같은데 롯데자이언츠 유니폼을 들고 계신 누구 팬이세요? 그 롯데자이언츠는 뭐예요? 아, 롯데 팬이신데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드릴게요. 롯데자이언츠 왜 갖고 오신 거예요? 드리려고요? 자랑하려고. <laughs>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저는 JR 16번이요. JR 16번.
아, 어린 학생이네요.
몇 학년이에요? 중1.
중1이요? 아, 재미있게 봐줘요. 부담 없이 무서운 거 있으면 눈 감고. 네, 아니 저도 뽑긴 뽑았는데, 네, 근데 아까 그 배우분이 뽑으신 거 너무 가까운 번호라서 그러면 혹시 영화 두 번 보신 분 계시면 이렇게 반응하시네요. 당황했어요. 세 번 본 분 계셨는데, 아니 거짓말하지 마시고, 네, 너무 당황했어요. 너무 말하셔서. 네 번 있으세요? 네 번? 정말로요? 나 몇 번 보셨다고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주말 황금 같은 시간대에 저희 극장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만 인사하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